다 존버하게 되는구나. 어쩔 수 없이.
열한, 열한 명 남았다.
뭐 방금 뭐였지? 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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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?
왜, 왜, 왜?
이거 되게 클럽인데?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.
면 좋겠어.
<laughs> 술 마심?
아니? 아, 그 새끼들 아직도 생각해도 개웃기네.
봐봐. 저 오른쪽에 사람 아니야? 더 오른쪽. 저 뭐야?
오, 어? 뭐야, 이 새끼들.
바야바족 뭐야?
뭐야? 뭐야?
바야바족 뭐야? <laughs>
아니, 쏘, 쏘, 쏠 수가 없어, 이거, 씨발. 어, 이상해. 저 새끼 핵 아니야?
바야바족 뭐야?
저렇게 당, 저렇게 당당한 거면 더 이상한데? <laughs> 어. 저 뭐였지? 바람이 불었으면 좋겠어. 내 얘길 들었으면 좋겠어. 오, 야, 기싸 났다.
이사 간 곳이요? 아, 이게 이사를 가려다가 짐을 옮겼었는데 환경이 안 맞아가지고 다시 돌아왔거든요?
내 얘길 들었으면
가다가 내려와.
아, 도대체 얘기를 얼마나 들어야 돼?
좋겠어.
계단 있어. 저기 있다. 이백 방향.
온다, 온다, 온다. 이쪽으로 온다. 아, 씨발. 지나간다, 지나간다. 섰다, 섰다, 섰어. 그 앞에, 그 앞에.
컨테이너.
나 쐈어. 나이스, 나이스.
하나 기절.
한 명, 한 명 더 있다.
한 명 컷, 한 명 컷, 한 명 컷.
한 명. 어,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
바로 바로 사방. 아, 방금 되게 멋있게 잡았어. 한 명 컷 하면서 수류탄 딱 던졌지.
저 어디 갔지?
페이크다! 누가 오빠한테 이런 거 함부로 갖다 주래.
차소리, 차소리.
어?
먹어.
아, 너네구나.
뭐래?
야, 키트이 너무 많은데?
나 없어.
니 많이 먹었네.
일로 와봐.
와보라며, 와보라며.
응? 일로 와, 일로 와. 여기가 거래 현장이. 저거 기름 앞에서
어, 어, 맨.
몇 개 있어, 킷.
이영일. 야, 총소리 나는데?
이, 이영일? 아유, 문도 안, 문도 안 닫고 들어오시네.
이영일. <laughs> 마, 마약이냐고, 씨발. 오케이, thank you.
어, 떨어.
언덕 위에 총소리. 이쪽으로 오고 있나?
여기 핫스팟인데 되게?
오고 있는데? 왼쪽.
이 옆에, 이 옆에, 내 옆에. 한 명, 한 명, 한 명. 어우, 지리고 에임.
어, 아래도 있다, 아래도 있다.
어디?
나이스.
나이스, 기절. 아.
있다, 이 알파 있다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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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나이스 샷.
이지.
어, 말렘 나무 조심. 한 대.
갱스터, 갱스터.
야, 야, 누가, 누구야?
어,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.
야, 거기서 갑자기, 거기서 갑자기 나오면 어떡해.
어, 영수야, 영수야, 영.
우리 앞에 있는데?
어, 온다, 온다. 조심해. 섰다, 섰다. 나이스.
이게 앞쪽에 한 명 더 있어.
비겁한 새끼.
저 이 집 쪽으로 붙고 있어.
어디서?
저기, 저기 집?
음.
어, 봤어, 봤어.
붙다가 멈췄다. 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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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 나이스.
나이스. 아, 중생이요.
한 대, 헤드 한 대, 헤드 한 대. 한 대 더, 한 대 더.
그냥 오토바이 쪽으로
온다, 온다.
내려갔는데 언덕 아래로.
얘네 이쪽으로 붙는다.
어, 언덕
한 대. 다 존버하게 되는구나. 어쩔 수 없이.
열한, 열한 명 남았다.
뭐 방금 뭐였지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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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?
왜, 왜, 왜?
이거 되게 클럽인데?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.
내려가야
야, 바로 앞 있다, 바로 앞 있어.
어디?
기절, 기절. 컷.
어, 뭐야, 뭐야, 쏜다, 쏜다. 어디?
야, 수탄 조심해라.
내가 이쪽 뒤에
뭐야.
너 죽겠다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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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죽일 뻔하네, 씨발.
저기 나무 아니야?
어, 뭐야. 위, 위, 위.
아니네.
아, 아, 죽었어. 애답이야. 의장대. 어, 뭐야, 있네?
아이씨.
뭐야, 있네?
뒤에 있잖아.
아, 근데 애답 소녀는 뭐야, 근데.
헤, 양각이지롱. 헛!
나이스. 한 명은 또 그럼 어딨어?
섬광탄 같은 거 있으면 재밌네.
응?
저기
어딜 그렇게 가려고?
무슨 판단이냐, 저건?
그니까. 저거 살릴, 살리려고 했나봐.
있는지 몰랐는데.